다음 순서는 어, 올해 청년이음센터를 만나고 변화를 겪은 청년들의 진심을 담은 이야기를 들려드릴 차례입니다. 음, 청년이음 중앙센터의 이영훈 청년, 그리고 청년이음 북부센터의 김효민 청년, 청년이음 동남센터의 이수진 청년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청년들이 네, 우리 청년들이 비전과 참여 소감을 중심으로 열심히 준비했으니 잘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훈 씨 먼저 말씀을 해주시면.
네, 안녕하세요. 청년이음센터 중앙소속 이영훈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와 청년이음센터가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지 짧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육 개월 전 저는 타성에 젖어서 의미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자격지심을 떨쳐내지 못했고 정신을 차려보니 몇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있었습니다. 지나가버린 시간을 생각하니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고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다 생각했고 제 자신을 변화시키고 싶었습니다. 서울에 살고 있는 형에게 같이 지낼 수 있냐고 물어보았고 형은 흔쾌히 승낙해 주었습니다. 서울, 서울에 온 저는 청년들을 도와주는 정책들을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연히 청년이음센터에서 진행 중인 프로그램을 발견하였고 놓치기 아까운 기회라고 생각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소중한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팔월 관계개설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습니다. 오랜만에 또래 청년들과 함께하는 자리여서 그런지 사람을 대하는 걸 어색해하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자연스럽게 대화하며 청년들과 생각을 공유할 수 있게 되었고 청년들뿐 아니라 여러 전문가님 또한 물심양면으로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또한 이때 진행한 성격 기질 검사를 통해 제가 어떤 성격과 기질을 타고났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통해서 나 자신과 타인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며 돌이켜보면 세상을 향해 한 걸음 내디딘 계기가 되었습니다. 구월과 시월 Road to Career 프로그램을 통해 보다 구체적으로 삶을 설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직업에 대한 강의를 듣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나의 비전과 꿈은 무엇인지 심도 있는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코치님과의 면담에서 코치님은 일방적으로 직업에 대한 정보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인생 그래프를 스스로 그려, 그려보며 지난 인생을 돌아보고 앞날을 계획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가치의 키워드가 적힌 카드들을 배열해봄으로써 제가 삶에 있어서 어떤 가치를 중요시하는지 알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삶을 돌아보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진로 컨설팅이 미래를 계획할 힘을 주었다면 버크만 검사는 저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알려주었습니다. 이 검사를 통해서 자신감 없고 위축되어 있었던 저의 성격은 타고난 기질이 아니라 부정적인 주변 환경과 상황이 만들어낸 스트레스의 결과물임을 깨달았습니다. 코치님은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세부적인 방안들을 알려주셨습니다. 이를 꾸준히 실천한 덕분에 더욱 밝고 자신 있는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십일월과 십이월에 청년이음센터에서는 함께 모여 활동할 수 있는 오프라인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청년들과 야외 피크닉을 가서 서로에 대해서 한층 더 깊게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외에서 함께 연극을 보며 인문학적인 교양을 쌓는 시간을 가졌고 관람 후 개인적인 소감을 나누는 시간까지 가졌습니다. 며칠 전에 이 공간에서는 연말 파티를 열어서 즐거운 게임과 담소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연말 분위기 넘치는 파티를 계획해주신 복지사님들, 복지사님들에게 감사함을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관계기술 프로그램을 통해 세상을 향해 한 걸음 내디딜 수 있었습니다. 성격 기질 검사와 버크만 검사를 통해 누구보다도 내 자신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로 컨설팅을 통해 세상을 보는 법을 배웠으며 꿈과 비전을 정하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프라인 프로그램을 함께하며 사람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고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청년 이음센터의 짜임새 있는 프로그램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 점점 밝은 곳으로 나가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청년 이음센터는 제가 고민하는 부분을 일방적으로 도와주는 것을 뛰어넘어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 스스로 많은 것을 느끼고 능동적으로 변화하는 쪽으로 유도해 주셨습니다. 걱정과 절망의 악순환에서 빠져나와 희망과 꾸준, 희망과 꿈을 가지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능동적인 힘, 그것이 청년 이음센터를 통해 얻은 가장 큰 선물입니다. 저는 아직 부족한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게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센터가 준 이 선물 덕분에 저는 더 이상 불안과 걱정으로 하루를 보내지 않습니다. 담당 복지사님과 기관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